섭공이 어 공자왈 오당의 유직궁자 하니 기부 양양이언을 이자증지하니이다. 공자왈 오당지 직자는 이어 시하니 부의 자은하며 부, 자위 부은하나니 직제 기중의니라. 이것이 유명한 이 공자의 이 말씀, 공자의 모든 말씀들이 아니라 오늘날까지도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데 우리나라 형법 체계에도 고스란히 들어와 있는 대목입니다. 섭공이 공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말하여 가로되 오당에 우리 마을에 이런 얘기죠. 마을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우리 마을에 유직궁자 하니, 자, 곧은 몸, 곧은 몸. 자, 다시 말해서 몸이 곧은 자, 아주 다시 말해서 뭐예요? 굽힐 줄 모르는 자 이런 뜻이 되겠죠. 곧은 자가 있으니 그 아비가 양양이언을, 그 아비가 남의 양을 빼앗았거늘, 그러니까 등, 등쳐먹은 거죠. 양을 빼앗았거늘, 양이다라고 빼앗을 양인데 그 술수로, 그래서 온갖 가만히설 해가면서 뺏는 것을 어거지로 강제로 뺏는 것이라 온갖 그 술수를 부려가지고 뺏는 것을 양이라 그러는데 아버지 양을 뺏었거늘 자식이 증지하다, 고발하였나이다. 그러니까 가서 이제 아 우리 아버지가 그랬다, 증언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증언했다. 그러니까 고발하였나이다. 그랬더니 공자가 듣고서는 오당지 직자는 시여의하니 우리 마을의 곧은 자는 이와는 다르니 부의 자녀 설령 아버지가 양을 남의 걸 뺏었다 하더라도 일단 자식이, 그죠? 아비는 자식을 위하여 숨겨주며 자식은 위 부은하니 아버지를 위하여 숨겨준다. 그랬으니까 아비가 만약에 자식이 훔쳤다 그러면 아비는 자식을 숨겨주고 자식은 아비를 숨겨줌을 숨겨주니 직제 기중이라 고듬이 그 가운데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이라면 저 사람이 이렇게 훔쳤다라고 해서 증언을 해주겠지만은 서로 아버지가 자식이 뉘우치지 않는데 일단은 했다라고는 못하는 거죠. 왜? 부모 자식 간에는 먼저 뭐가 있으니까, 그죠? 서로가 서로 가족 간에 그저 친애함이 있다라는 겁니다. 요 내용이 어디서 나오냐면 이게 지금 자, 부모 자식 간에 만약에 서로를 고발하게 된다 그러면은 자식하고 부모 간에 맨날 어떻게 돼요? 부모 자식 간에 싸우게 됩니다. 서로 하다 하더라도 이게 앞에서도 얘기, 효 얘기가 나와서 저 서로 아버지가 부모가 잘못했으면은 기분이 절대 뭐예요? 가난다 그랬죠. 그래도 안 들으면은 그냥 나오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그러고도 안 되면은 그래서 나중에 세 번째쯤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또 하는데 그 어떻게 됐던가요? 뭐 회초리로 때려서 피가 나더라도 <laughs> 그 다음에 그냥 놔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고향 마, 마을 사람들이 다 뭐라고 하더라도 일단 그냥 놔둬라. 그거 어떡하겠냐 이렇게 표현했는데 어쨌든 그 극단적인 경우는 그렇게 표현을 했지만은 여기도 지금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살살 달래야 되는 거죠. 달래서 최대한 이렇게 끌어당기는 거고, 그래서 그 극단적인 예를 들은 것이 맹자의 그 내용이었었죠. 만약에 순임금의 아버지가, 순임금은 천자였고 당시에 법무부 장관은 고요였었고 고요는 순임금으로부터 법대로 집행하라라고 하는 명을 받은 사람이었고 정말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가정했었죠. 순임금의 아버지가 살인을 했다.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야, 너하고 나하고만 알자. 근데 너하고 나하고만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 이미 살인했다고 온천에 금방 소문이 날 텐데 우리 아버지는 한 번만 봐줘라. 그러면 순임금이 더 이상 아니죠. 그래서 순임금도 아니고 만약에 봐줬다 그러면 고요도 더 이상은 고요가 아닙니다. 그죠? 엄정한 집행관이 아니죠. 방법은 딱 하나 있어요. 천자의 자리만 버리면 됩니다. 그죠? 공적인 천자의 자리를 뭐처럼 버리고 헌신짝 버리듯이 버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밤중에 <laughs> 아버지를 몰래 들쳤고 삼십육 개 주랭랑을 친다. <laughs> 이게 가장 극단적인 예가 되는데 어쨌든 법에 따라서 받아야 되겠죠. 그러나 어찌 아비를, 그러면 이제 아비가 만약에 그래서 사형장에 가서 그래 아비를 사형시키고 그러면 천자할 수 있어요? 못 하잖아요. 그죠? 굉장히 복잡한, 복잡한 문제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복잡한 문제를 아무렇지도 않게 한 자가 바로 초나라의 직궁이라는 자, 제 오십 쪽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지금 섭공이 우리 마을에 직궁이라는 자가, 그죠? 몸이 곧은 자가 있는데 라고 여기서 이제 이름으로 쓰였는데요. 직궁이 그랬어요. 자, 아버지, 저기 뭐야, 그 아버지가 그 뭐예요? 그 남의 양을 그 잡아온 거죠. 그래서 관가에 잡혀갑니다. 누가 고발하니까 그 아들도 어, 저거 우리 아버지가 훔쳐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처형당하려고 하니까 얘 이자가 뭐라고 하냐. 어, 아버지가 양을 훔쳐가지고 고발했는데 저기 아니 그 아버지가 죽으려고 하니까 아 이건 저를 죽여 주십시오. 아, 우리 어떻게 아버지를 죽게 내버려 둡니까? 저를 죽여 주십시오 하니까 그래서 이제 직궁을 처형하려고 했더니 이자가 한다는 소리가 아니 나는 아버지 그를 고발했다. 그래서 우리가 당신네들이 얘기하는 인의예지 신으로 보자면 나는 뭐냐? 신을 했다. 그죠? 신을 했는데 그리고 내가 아버지 대신해서 내가 죽는데 이건 효가 아니냐. 나는 신도 행했고 효도 행했는데 왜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이렇게 해서 그 언어도단의 그 얘기를 했다라는 그 바로 직궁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하여튼 그 초나라에 하여튼 기괴한 그 술수를 가지고 남들을 속여먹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어쨌든 부모 자식 간에는 다 효가 먼저이기 때문에 일단 잘못을 했다 하더라도 덮어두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자식이 살인을 하고 우리 집에 와서 숨, 숨었다, 어디다 숨겨줬다, 내가 숨겨줬다 하더라도 만약에 그것을 검찰이 경찰이 적발하더라도 그 부모를 처벌하지 못합니다. 그죠? 이게 중시하는 이 동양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서구적인 애들 개념으로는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는 분입니다. 왜냐하면은 가족관계 자체가 무너지면은 동양사회 자체가, 그죠? 이 사회, 농경사회 자체가 다 허물어지기 때문에 사회 가치관이라는 것 자체가 허물어지기 때문에 최소한의 가족이라는 이 단위는 지켜야 되는 것이 그 이 효사상이기도 하죠.